가끔씩은 어제 걸었던 길 오늘 다시 걷고 싶을 때가 있다. 가끔씩은 유년에 함께 뛰놀았던 동무들이 떠오를 때가 있다. 가끔씩은 소와 함께였던 개망초 풀밭이 떠오를 때가 있다. 가끔씩은 소나무가 진달래가 벚나무가 다북한 산으로 봄소풍 가을소풍 같은 곳이 떠오를 때가 있다. 거제시 사등면 성내마을 지하도 옆 벽화 읽기. 또 가끔씩은 오정석 감독의 영화 여름날처럼 잔잔한 풍경으로 마치 유배당한 느낌을 맛보면서 조용히 나 홀로 걷고 싶은 때가 있다. 오랜 동안 유배의 섬이었던, 그래서 내버려둔 곳처럼 푸른 물결꽃 일렁이는 금포 바닷가를 지나가며 숨어있는 느낌을 느끼면서 일상을 걷는 것도 뜻밖의 즐거운 사유가 될 수도 있을 것. 이바구아지매는 오늘도 걷는다. 걸으며 읽는다. 까치집을 느끼고 생각하고 표현하며 가장 좋은 길을 걷는다. 20살 하인리히는 꿈에서 푸른 꽃을 보았다고? 이바구아지매는 2021년 1월 16일 길 위에서 금포마을 하늘가에서 푸른 꽃을 읽는다. 금포마을 버스 정류장 유리창이 보여주는 파란 바다를 읽는다. 옛 삼호조선소의 조용한 풍경을 보면서 엊그제 해질녘 조금 올랐던 꽃밭등을 다시 오른다. 꽃밭등 찾아오시는 길, 거제시 사등면 금포마을 꽃밭등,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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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송군락지. 적송군락지라는 거제대로 북스 이철민 대표님의 말씀처럼 꽃밭등은 온통 소나무다.
가끔씩 나타나는 이름 모를 식물들도 있지만 소나무가 대부분인 꽃밭등이다. 하늘이 온통 솔로 도배한 것처럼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새바람에 떨지 마라 노래처럼 푸르게 푸르게 하늘가를 번져나고 있다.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이 노래처럼 꽃밭등은 푸른 솔에 휩싸여 있다. 소나무 생태학적으로는 산성 토양에서 잘 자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따뜻한 기후와 적당한 햇빛을 좋아한다. 나무 높이는 25 내지 35m이고 뿌리, 잎에서 타감물질이라는 천연 제초제를 내는 특성 때문에 진달래와 철쭉 정도 외에는 소나무 숲에서 함께 자랄 수 있는 식물이 거의 없다. 그래서 소나무를 심어 놓으면 잡초가 안 자란다. 대신 잔디도 죽기 때문에 무덤가에는 웬만하면 소나무를 심지 않는다. 이를 위해서 무덤가에 자주 심는 나무가 측백나무이다. 심지어 자신의 동족도 타감물질에 중독되어 소나무 숲에서는 소나무 묘목조차 잘 자라지 않을 지경이니. 그런데 무덤가에 소나무 대신 측백나무를 심는 것은 다른 이유가 있다. 주나라에서는 무덤가에 심는 나무도 신분에 따라 정해졌다. 백성들의 무덤에는 버드나무를 심었고 이후에도 신분에 따라서 나무가 갈리다가 제후의 무덤에 심는 나무가 바로 측백나무였다. 그럼 소나무는 황제를 위한 나무였다. 위에도 언급되었지만 소나무는 가장 고귀한 나무였기 때문에 황제에게 걸맞는 손재라고 해서 황제릉 주위를 송림으로 둘렀다. 이 영향인지 왕릉은 기본적으로 송림을 기본으로 하였다.
경주시에 있는 신라왕릉들은 대부분 송림으로 둘러싸여 있어 사진가들의 단골 출사 장소가 되었고, 고려왕릉도 북한의 안습한 관료 상태 때문에 찾아보기 어렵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송림을 조성했다. 조선왕릉도 송림을 원형으로 해서 다른 상록수들이 섞였다. 이렇다 보니 양반 이후의 집안 무덤에서는 원래 있던 소나무 곁에 조성하는 경우는 별 수 없기야 했지만 없던 소나무를 일부러 소나무를 심어서 묘원을 조성하는 것은 부담스러운 행위였고 자연스럽게 소나무보다는 측백나무를 선호했다. 사실 소나무가 근처에 있는 다른 식물의 생장을 억제한다고 하지만 묘지목은 기본적으로 무덤에 대놓고 심는 것이 아니라 무덤 주위를 빙 둘러서 경계를 심는 것이기 때문에 묘역이 지나치게 좁다는 소나무의 영향력이 봉분이니 그 인근까지 미칠 일이 없다. 한국에서야 어디를 가든 쉽게 볼 수 있는 나무지만 국제적으로는 의외로 분포지역이 한정적이다. 러시아에서는 희귀식물로 취급받아서 보호종이 되었다. 현재 생존하는 생물들 중 제일 오래된 것도 소나무과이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동쪽 끝에 있는 화이트 마운틴 산맥 해발 3000m가 넘는 비도 거의 오지 않고 매서운 바람이 몰아치는 곳에 소나무과인 bristlecone pine들이 사는데 이 중에는 수령이 4000년 넘은 개체들이 있다. 제일 오래된 나무는 4700살 정도 된다고 한다. 솔방울, 솔잎에서도 알 수 있듯이 순수 한국어로 소나무는 원래 솔로 불리었다. 이 밖에 솔나무, 소오리나무라고도 한다. 소나무란 말은 솔, 나무가 합성될 때 따님, 부사같이 리을이 탈락되어 생긴 말이다. 솔의 뜻은 나무 중에 우두머리란 뜻인 수리에서 시작되어 이후 술, 솔로 변형되었다고 본다. 한자로는 소나무 송을 쓰는데 목, 나무와 공작을 합친 글자로 나무 중에서도 최고의 작위를 가진 나무라는 뜻으로 해석된다.
쓰임새가 아주 많아서 요긴하게 쓰인다. 한방에서 잎은 각기병, 소화불량약 또는 강장제로, 꽃은 이질에, 송진은 고약의 원료 등에 쓴다. 꽃가루는 송화가루라고 부르는데 차나 다식으로 만들었다. 송나라에서도 고려산 송화를 으뜸으로 쳤다고 한다. 그래서 중국의 옛 의서 본초강목이나 조선의 동의보감에도 송화가루를 약재로 기술했다. 풍매화라서 꽃가루가 바람에 금세 날아가기 때문에 약간 덜 핀 걸 주머니에 모았다가 트고 나면 모은다. 송화를 모으고 불순물을 거르는 과정에 상당히 수고가 많이 드는데 물에 탄 다음 바가지를 담아 겉에 송화가 붙게 하고 그 바가지를 깨끗한 물에 씻어 불순물을 거르는 과정을 몇 번 반복한다. 위대한 순간. 숨을 죽여가며 오랜 시간에 걸쳐 작품을 완성한 소나무. 소나무 목재는 질이 좋아서 오랜 세월 동안 이용되었는데 기둥, 서까래, 대들보 등 건축재, 조선용으로 쓰였다. 특히 경상북도 북부 춘양목과 강원도 태백산맥에서 나는 중곰솔은 재질이 우수하기로 유명하다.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좋은 소나무 목재를 보호하고자 송금비를 세우고 법령을 내려서 소나무 벌목을 금하기도 했다. 한국 건물에는 무조건 소나무라는 인식에 의문을 제기한 기사가 있다. 김치를 재조명하는 기사만큼 도발적이지만 생각해 볼 가치가 있다. 특히나 한국 소나무는 영교차가 30도에 육박하는 한반도 기후 때문에 흑단나무와 비견될 정도로 목질이 튼튼하고 치밀하며 습기를 먹어도 잘 휘지 않는다. 그래서 붙은 별명이 금강송, 무대장치로 자주 이용되는 미송, 미국산 소나무가 비교하면 쉽게 알 수 있다. 미송은 톱질 몇 번만 해도 결에 따라 조각조각 박살나고 몇 시간만 습한 곳에 둬도 심각하게 뒤틀려 열압력 처리를 해야 하는 일이 빈번하다.
하지만 금강송은 어지간한 베테랑이 아닌 이상 웬만한 공구로는 잘 잘리지도 않고 습기에 강해 잘 휘지 않는다. 다만 이런 특징이 꼭 장점은 아니다. 지나치게 단단한 데다 옹이가 많아서 수작업으로는 손질의 한계가 많으며 무엇보다도 비싸다. 미송으로 만들면 5세트는 만들 수 있는 구조물을 금강송으로는 같은 가격으로 1세트의 뼈대도 세울 수 있을까 말까일 정도. 또한 소나무는 송진 특성상 불이 매우 잘 붙고 타는 향도 좋다. 하지만 불똥이 퍽퍽 튀고 기름기가 타면서 검은 매연이 나서 고기를 직화로 구우면 고기가 검게 된다는 단점 때문에 가정에서 쓰기 힘들다. 하지만 조선이 소나무 벌목을 법령으로 금지한 관계로 어지간하지 않은 이상 땔감으로 무리하게 쓸 일조차 없었다. 고작 해봐야 솔삭정이나 바닥에 떨어져 쌓인 마른 솔잎을 주워서 불쏘시개로 쓰는 정도였다. 그래서 질이 좋은 숯으로는 소나무보다 참나무와 물갈나무를 더욱 쳐준다. 소나무를 불태우면 기름기 때문에 거름이 많이 생기므로 거름을 모아 송연묵이라는 먹을 만들었다. 본디 먹이라는 물건은 한나라 이후부터 이 소나무로 만든 송연묵뿐이었으나 송나라 시대 장우라는 사람이 식물성 기름을 태워 유연묵을 만드는 법을 고안한 이후 점차 밀려났다고 한다. 그래도 먹을 갈면 소나무 향이 나고 진하게 갈면 빛깔이 칠흑이지만 연하게 갈면 푸른빛이 나는 특징이 있어 고급으로 쳤다고. 송연묵은 약재로도 쓰였다. 동의보감 일권 내경편에서 그 약효와 용법을 적기를 모든 출혈을 그치게 한다. 생지항접으로 먹을 진하게 갈아서 먹거나 우물물로 갈아서 먹는다. 라고 하였다.
표 안 나게 강한 소나무에게. 꽃밭등 소나무의 기록. 몇 천만 년 이렇게 서 있기를 바라보면서 소나무 옆으로 진달래가 또 열심히 꽃필 준비를 하고 있고, 맞아, 다음 다음 달은 봄이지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는 숲속의 식물들. 솔방울은 기름을 많이 머금은 특성 때문에 불 붙이는 데 쓰이는 불쏘시개나 연료 그 자체로 많이 쓰였다. 쏙껍질은 백피라해서 생식하거나 송기떡을 만들어 먹고, 솔잎은 갈아서 죽을 만들어 보릿고개를 버티는 데 쓰였다. 초근목피라는 사자성어가 있을 정도로 유명한 식재료지만 어디까지나 비건을 버티기 위한 비상식량인 만큼 굶을 일이 없는 현대인이 맛으로 먹을 물건은 아니다. 특히 소나무 껍질에는 안에 섬유질과 송진이 있어서 소나무 껍질을 먹으면 섬유질과 송진이 뱃속에서 소화되지 않고 굳어서 변비나 치열에 걸리기 쉬웠다. 그래서 나온 말이 똥구멍이 찢어지게 가난하다 이다. 꽃밭등 소나무에게 소나무책 읽어주기. 소나무 나무위키 백과에서 발췌. 소나무에게 소나무를 읽어주며 산을 넘었다. 뒤집어진 배가 있다. 잔잔한 물결 소리, 잔잔한 자갈돌 구르는 소리. 홀로 바다의 주인이 된 듯, 자갈돌의 관리자가 된 듯. 꽃밭등 뒤 바닷가 이렇게 신비로운 바다가 펼쳐지고, 갑자기 파도가, 갑자기 웬일이지? 혹시 그 유명한 너울파도?
오, 바위를 에워싸고 있어요.
확 썰어가 버리는 너울파도?
무서워요. 오, 치고 올라옵니다. 오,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아찔한.